로블록스의 시초인 3D 시뮬레이션 게임의 로고입니다. 그때 당시는 로블록스라는 이름으로 부르지 않았기 때문에 로고 자체는 지금과는 사뭇 다른 느낌이 듭니다. 약간 카페 로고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드디어 블록스라는 이름을 처음으로 사용했던 2003년 로고입니다. 이때는 고블록스라는 이름으로 불렸고 정식 버전이 아니었기 때문에 옆에 알파도 함께 사용되었습니다. 1년 만에 이름이 고블록스에서 다이나블록스로 바뀌었습니다. 로고 자체가 간결하고 알록달록한 느낌을 주는데요. 이때 게임 이름을 고블록스, 다이나블록스, 로블록스 중 어떤 걸 게임 이름으로 할지 정했다고 하는데요. 최종적으로 로블록스라는 이름이 선택되었습니다. 로블록스라는 이름으로 처음 만들어진 로고입니다. 이때도 정식 출시가 아니었기 때문에 베타라는 글자가 들어가는데요. 다이나블록스와 마찬가지로 소문자로 구성되어 있고 색깔의 패턴 자체가 약간 구글을 연상케 하는 느낌을 줍니다. 이때부터 로블록스가 빨간색을 본인들의 퍼스널 컬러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존의 로고들과 달리 좀 더 게임 로고 같은 느낌을 주었고 폰트를 아예 바꾸었기 때문에 더 특색이 생긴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이건 X가 아니라 요거 아니냐? 로블록스가 정식 출시가 된 2006년에 로고가 또 바뀌었습니다. 기존 로고보다는 좀 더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것 같고 이때부터 로블록스의 O자들이 동그란 형태가 아닌 네모난 형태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좀 아는 형태의 로고가 등장했습니다. 2017년 이전까지 사용했던 로고로 총 4번의 변화가 있었지만 글자들의 굵기나 색깔이 진해지고 연해지고의 미미한 변화들만 있었기 때문에 그냥 하나로 묶었는데요. 아마 2016년쯤에 로블록스 시작하신 분들은 이 로고가 많이 그리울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앞에 로고들보다 이 로고를 가장 좋아합니다. 로고 자체가 이전 것들보다 매우 깔끔해졌고 무엇보다도 저렇게 살짝 틀어진 O자가 포인트를 줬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저는 저 시기가 로블록스를 할 때 가장 즐거웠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로고가 뭔가 더 애착이 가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랬던 로블록스가 갑자기 흑화했습니다. 무려 14년 동안 유지하고 있던 빨간색이라는 퍼스널 컬러를 과감히 버리고 메타버스와 함께 본인들의 로고도 까맣게 변했는데요. 형태는 작년 로고와 달라진 게 없지만 색깔만 검은색으로 바뀌었을 뿐인데 분위기 자체는 매우 달라졌습니다. 이때가 로블록스에서 많은 유저들이 유입되는 시기여서 아마 어린 유저들은 이 로고가 가장 익숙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최근 로블록스의 로고가 또 한 번 바뀌었습니다. 형태 자체는 큰 차이가 없지만 이번에도 역시 O자들의 변화가 있었는데요. 먼저 네모난 O자는 가운데 구멍이 좀 더 커졌습니다. 기존의 로고와 비교해보면 이런 느낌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호불호가 꽤 갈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블록스의 O도 무려 17년 만에 네모난 모양이 아닌 동그란 모양으로 바뀌었는데요. 이건 로블록스가 로고의 폰트 자체를 아예 바꿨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저는 이 로고가 예전보다는 훨씬 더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것 같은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어떤 로블록스 로고가 가장 좋고 어떤 게 제일 별로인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상 건프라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